네, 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이승현 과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에 한번 나와봤는데요. 여기는 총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이루어져 있고 백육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대부분 분양이 완료가 됐고 나머지 잔여 물량에 대해서 육천백만 원 할인이 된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. 요 할인을 잘 이용하시면은 이억 후반대까지 분양가가 나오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나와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치로는 뭐 주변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 오 분 거리이고요. 초중고 다 몰려 있고 그 다음에 대형 상권도 근처에 있는 아주 위치가 좋은 현장이 되겠습니다. 내부 한번 보면서 저희가 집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, 먼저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전실은 키 큰 장 세 칸, 신발장 수납되어 있고요. 바닥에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보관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전기 끄고 나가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중문을 지나서 한번 들어오시면은 남향의 대형 거실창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 거실 주방 일체형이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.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벽면은 와이드한, 와이드한 아트 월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다가 티비 해놓으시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 간접등 다 설치되어 있고요. 천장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그다음 이쪽 소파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육 인용 소파인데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사 미터 이상 되는 폭이기 때문에 식구수가 많아서 소파 큰 거 쓰시는 분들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뒤쪽에 남향인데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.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군데군데 공기순환기 다 들어있기 때문에 공기도 굉장히 순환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거실 앞쪽에 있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 같은 경우에는 주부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동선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디귿자형인데 앞쪽에 턱이 있어서 식탁 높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냉장고 두 대짜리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냉장고, 김치 냉장고 쓰시는 분들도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상하부장이 투톤 컬러로 되어 있어요. 투톤이긴 한데 같은 계열 색을 썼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정돼 보이고 바닥 쪽이 무거운 색을 줘갖고 더 포인트 있게 시공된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깊은 사각 싱크볼이 하나 들어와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도시가스 들어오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용 바로 가능하시겠습니다. 지금 여기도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도 들어와 있고요. 그다음 이쪽 공간이 살짝 남는데 수납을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.
네, 여기는 안방인데요. 안방 쪽에 이제 주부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이런 통베란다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, 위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방 크기도 굉장히 큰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 나서도 이쪽으로 공간이 쭈루룩 남아 있어요. 그래서 뭐 여기다가 침대 두시고 그다음에 옆쪽에 화장대나 아니면은 옷장 같은 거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쪽 안쪽을 보시면은 파우더룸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. 그래서 요걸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붙박이장 같은 거 짜셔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이 나와 있는데요. 부부 욕실도 아파트 못지않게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요 안쪽으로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 있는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. 요게 크기가 좀 작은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손, 손 씻는 세면대에서 샤워 호스만 빼서 이게 샤워 공간이라고 하는 데도 많은데, 여기는 이제 아예 별도로 빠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베, 베란다 보시면 크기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. 안쪽에 보일러 공간 별도로 나와 있는데 여기가 이제 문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소음이나 이런 것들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제 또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위아래 워시타워 설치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다음 중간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중간방입니다. 요새는 식구분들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스템 옷장으로 꾸며 놓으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놨는데, 요거 보이시는 거는 지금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이렇게 시스템 옷장으로 옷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시면 자녀방으로 이용하시기에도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습니다. 침대와 책상, 그다음 책장 같은 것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요. 이제 앞쪽 방을 자녀방으로 쓰시게 되는 경우에는 여기는 옷방으로 쓰시기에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습니다. 아니시면 자녀방을 두 개로 분리해서 여기에 일부 가구 놔두시고 저쪽에 일부 놔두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베란다 공간 나와 있는데 베란다 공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베란다 공간이 지금 잔짐 보관하기에 딱 좋고, 여기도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까 안방 쪽에 세탁기 설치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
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도 이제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샤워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수전 같은 경우에도 금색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거울 수납장하고 이제 젠다이 선반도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고, 저 뒤쪽으로 콘센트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머리 말리시거나 할 때 꽂을 공간 없어서 고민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. 벽면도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데 물때가 잘 안 끼는 그런 고급 자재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. 다음 거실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 간석 오거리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에 한번 나와봤는데요. 여기가 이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졌기 때문에 요 근처로 집을 찾으시고 있는 분들은 여기도 한번 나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몇 세대 안 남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빨리 연락 주시면은 바로 궁금하신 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